어디 있어요, 착시?
내가, 내가 두 개 줄 테니까 먹어. 먹어, 캐리. 마킹 했어? 아, 더 있으니까 먼저 싸우지 마. 여기 더 있어. 더 있으니까 먼저 싸우지 마. 먼저 싸우지 마. 이번에 빌드하고 버텨. 빌드하고 버텨.
어, 사람 오는데.
빌드야. Build. Build.
사람 옵니다.
여기 와요.
Build하고 버텨. 빌드하고 버텨요. 빌드하고 버텨요.
날라왔어요. 여기 밑에.
네.
한번, 한번 태그.
너 밑에 있지?
저쪽에도.
저기도 있고. 대주지 말고, 대주지 말고. 대주지 말고. 빌드하고 버텨.
오!
빌드하고 있어? 마킹 좀. 마킹 좀 잘해주세요. 마킹 좀. 마킹 좀.
우와와와와와와.
어, 조심, 조심, 조심. 여기 옵니다, 사람. 사람 와요, 사람 와요, 여기.
어, 멈췄어요.
오! 귀엽다.
싸울 준비, 싸울 준비, 싸울 준비.
서클, 서클, 서클.
오케이. 싸울 준비. 아씨. 바보같이. 너무 빠르네. 피가 너무 없네. 아하. 피가 너무 없네. 아하. 저는 피 너무 없네. 아우, 씨. 견제해야 되네? 몇 명 남았어? 삼, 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이.
견제만 이기네, 견제는? 견제는? 빨린다, 빨린다, 빨린다.
삼 대 일, 삼 대 일.
Nice!
나이스!
Nice, nice, nice. 또 웃음, 또 웃음, 또 웃음.
지지. 영 킬, 영 킬, 영 킬.
아, 삼삼, 빵킹 하모니. 아, 또.
와, 근데 이 하면 무서워.